절부주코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상담 컨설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 컨설팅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거나 해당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절부주코입니다. 어, 정말 이 분양가가 맞을까 하는 정도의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그 현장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어, 여기가 제가 보기에는 분양가가 어, 예상 분양가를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그 분양가보다 한 오억에서 육억 정도는 더 업돼서 나왔는데요. 뭐 지금 시장 분위기를 봤을 때는 충분히 어, 완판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뭐 주변에서 이 분양가가 맞을까, 또 하필 그 같은 날 모집 공고가 나온 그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두 개의 단지가 입지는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데 분양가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 여기가 과연 이 분양가가 맞을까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시고 지금 여러 곳에서도 어 자꾸 연락이 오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여기는 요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단지가 앞으로 이 시세의 바로미터를 할 역할을 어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높은 경쟁률로 다 완판이 잘 될 것 같고요. 아마 요 시세가 주변 이제 리모델링 사업이나 재건축 사업에도 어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현장이 어디냐면요, 이 청약홈 홈페이지를 볼게요. 바로 더샵 분당 어, 티엘원입니다. 어, 백이 세대를 공급하고요. 여기가 리모델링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재건축이 아니라 분당이죠. 분당에서 포스코 더샵이 공급하는 어, 리모델링 아파트인데요. 재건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이제 리모델링 사업, 일기 신도시 리모델링 사업에 어 뭐랄까 약간 이제 획기적인, 아니면 이제 좀 선두자 역할을 한 그런 이제 단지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따가 홈페이지에 뭐 커뮤니티라든지 단지 배치도 뭐 이런 것 좀 같이 살펴볼 텐데요. 어 그냥 우리가 리모델링 사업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리모델링 사업이지, 실질적으로 이 단지의 스펙이라든지 상품성 뭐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해 보면 거의 뭐 재건축 사업과 유사하다. 다만 이 조합분들이 어 사업적인 수익 자체가 아무래도 재건축이 훨씬 높긴 하겠죠. 그런데 뭐 여기 계신 분들, 여기 조합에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미 시세 차익이 어 많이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 아파트 단지가 최신 어 신축, 그 다음에 신축에 그에 맞는 상품성을 얻게 된다면 그거에 따른 또 시세 차익도 어 같이 가져가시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분위기로 저는 어 보여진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일 시월 삼십일일이고요.
어, 모집공고 시월 삼십일일인데 같이 분양하는 이 반포 래미안 트리니온도 모집공고가 삼십일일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요 단지랑 이 더샵 분당 티엘원이랑 같이 분양가를 제가 함께 볼 텐데 놀랍게도 두 개 단지 분양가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다시 더샵 분당 티엘원으로 가보시면 청약 접수 십일월 십일 해당 지역 기타 지역 진행이 되고요. 특별공급이. 그 다음에 일반 공급 일 순위 같은 경우도 해당 지역 십일월 십일일, 기타 지역도 마찬가지로 같은 날 진행이 되는데 이 더샵 분당 티엘원 같은 경우는 성남 일 년 이상 거주자가 해당 지역 요건을, 어, 당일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그 반포, 어, 트리니온과 마찬가지로 어, 반포 래미안과 마찬가지로 반포 래미안 트리니온, 여기는 분당 티엘원이죠. 이름도 좀 헷갈리는데 아무튼 여기도 성남 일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이 아마 해당 지역인데 여기가 그냥 해당 지역에서 다 끝날 것 같다. 제가 보기에는 백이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살인적으로 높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지역에서 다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기타 지역분들 같은 경우는 기회가 제가 보기에는 거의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려보시면요, 뭐 육육, 칠사, 팔사 이렇게 있는데 육육이나 뭐 칠사, 팔사, 이제 육육 같은 경우가 사십사 세대가 나오는데 오급 제곱, 오구 제곱보다는 살짝 큰 그런 이제 육육 제곱인데 아무래도 이제 리모델링 사업이다 보니까 요렇게 약간 어, 별종 같은 육육 제곱이 나오긴 합니다. 그리고 칠사 제곱 다섯 세대고요. 팔사가 뭐 열네, 다섯, 하나, 넷, 하나, 그 다음에 팔사 여기 완전히 딱 떨어지는 팔사공공이 이십팔 세대 이렇게 되는데 뭐 A 타입, B 타입 이렇게 나누지 않고 그냥 뭐 팔사구, 구오 점, 뭐 팔사 점 칠 뭐 이렇게 나눈 것도 또 하나 우리가, 어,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그냥 뭐 A, B, C, D 뭐 E 뭐 이렇게 나눠도 되는데 그렇게 나누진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 다음 백이 세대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 분양가입니다. 육십육 제곱 십구억, 칠십사 제곱 이십삼억, 팔십사 제곱 뭐 이십육억 팔천, 뭐 이십칠억, 이십오억에서 이십칠억 뭐 이렇게 됩니다. 제가 여기 팔십사 제곱을 한 이십이억에서 이십삼억 요 정도 이제 예상 분양가로 지난번에 영상을 찍었고, 그때 뭐 팔십사 제곱 이십이억 이십삼억 하더라도 무조건 완판이다, 무조건 높은 경쟁률로 완판이다 이렇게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 가격보다도 뭐 한 사억 정도 오억 정도 이 정도 비싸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같은 경우는 무조건 완판이 될 것이다. 그리고 해당 지역에서 다 끝날 것이다. 지금 시장 분위기상 제가 봤을 땐 그렇고요. 어, 입주 같은 경우는 이십칠 년 시월인데요. 어, 지금 이십오 년 시월에 분양을 하니까 한 이 년 정도, 어, 또, 어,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년 시월에 여기 더샵 분당, 어, 티엘원이 여기가 정자역이거든요.
여기에 최신축 아파트 팔십사 제곱이 삼십억을 돌파할까? 저는 삼십억을 돌파한다고 봅니다. 이십칠 년 시월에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다, 어, 청약을 할 것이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뭐 이십칠 년 시월에 삼십억을 돌파하네 마네 뭐 이렇게 생각을, 어, 안 하고 그냥 좀 여유롭게 본다 하더라도 여기가 주변 아파트들이 다 구축입니다. 이따가 네이버 부동산 지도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완전 신축에 대한 그런 희소성, 그런 역할도 하고 거의 뭐 분당에서 몇십 년 만에 나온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분당이 그종, 그 분당 정자에서 안고 가지고 있던 그런 인프라를 그대로 흡수한 다음에 상품성까지 신축으로 특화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가 시세 리딩을 하는, 어, 랜드마크 아파트가 새로 탄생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팔십사 제곱 여기가 뭐 이십육억 칠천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반포 래미안, 어, 트리니움 보시면 여기도 팔십사 제곱이 뭐 이십육억 팔천, 이십칠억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주변 시세가 반포 래미안 여기가 이제 그 구 호선 그 세화여고 옆에 있는, 제가 요것도 영상을 제 유튜브에 찍었거든요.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시세 차익이 무려 삼십억 정도 됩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분양가가 이렇게 나왔고, 그래서 여기도 해당 지역이 있는데 해당 지역 서울 이 년 이상 거주자인데 여기는 다 끝납니다. 그냥 해당 지역에서 다 끝나고요. 여기는 현금 많으시고 그 다음에 가점 칠십오 점 이상인 분들의 그 가치 칠십 가점이 높으시고 현금 보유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이 경쟁하는 그런 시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는 나 가점이 너무 낮아, 근데 나 현금은 어느 정도 있어. 그리고 요 정도 한 다음에 대출은 뭐 이제, 어, 이십오억, 뭐 이십, 십오억에서 이십오억 구간이고, 그러다 보니까 대출은 뭐 사억, 이억 뭐 이렇게 되겠죠. 구간마다 뭐 이억에서 사억 뭐 요 정도 사이 나오겠는데, 그 정도 대출 받고 현금 있고, 근데 나는 가점은 안 돼. 그리고 서울 당해 조건도 못 채웠어. 난 성남시 일 년이야. 그러면 그냥 여기 쓰는 겁니다. 그래서 각자 그냥 자기가 속한 기준에 맞게 청약을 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가 뭐 반포가 뭐 이십칠억인데 여기를 누가 이십, 분당 정자를 이십칠억 주고 사냐, 재건축 사업도 아닌데 그런 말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각자의 기준에 맞는 그런 수요, 그리고 그것에 맞는 시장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무조건 두 자릿수 이상 경쟁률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진짜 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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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여기가 만약에 뭐 기타 지역이나 뭐 이 순위까지 넘어갔다 하면은 모든 분들, 특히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다, 어, 달려들 것이다. 왜냐면 너무 희소성이 있는 그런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사업 개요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뭐 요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여기 가까운 이제 리모델링 단지, 제가 이제 개포에 있는데, 어, 가까운 리모델링 단지가 그 옛날 이제 삼원가든 맞은편에 있는 거기 어디죠? 지금 이제 삼성 그쪽 그 삼성 그 디지털 프라자 있는데 그 그 영동대로 진입 그 하는데 그 음마 끝에 거기가 이제 래미안, 이따 네이버 지도 보시면서 한번 알려드릴 텐데, 그런 리모델링 아파트, 약간 이제 정말 아파트 사이즈만 키우고 뭔가 커뮤니티 이런 거 안 갖추고 그 다음에 좀 이제 뭐랄까요, 가로로 넓게 펴지는 그런 이제 레미 그 리모델링 사업이 예전 리모델링 사업이었다면 여기 같은 경우는 정말 이제 말로만 리모델링 사업이지 거의 뭐 재건축 같이 지금 해놨습니다. 뭐 여기 스카이 라운지도 있다가 어 들어오게 되는데, 이런 점에 있어서 상당히 상품성 측면에서 좀 특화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지금 보시면 느티마을 삼 단지 리모델링 사업이고요. 세대수 팔백칠십삼 세대, 세대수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있을 거 다 있어요. 이따 커뮤니티 보시면. 그 다음에 일반 분양 백이 세대 하고요. 열두 개 동이고 최고 이십팔 층으로 지어집니다. 입지 한번 보시면요. 정자역을 완전 역세권, 초역세권으로 누릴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보시면 어, 네이버 부동산 지도 보시면 알겠지만 다 구축 아파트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더샵 분당 티엘원이 약간 리모델링에 선도하는, 선두하는 선두주자고요. 그 외에 이제 주변에 리모델링 어, 추진 아파트도 있는데 거기 여기가 이제 성공하면은 그 뒤에 있는 아파트들도 이 더샵 분당 티엘원을 기준 삼아서 스탠다드 삼아서 아마 더, 어, 좀 이제 분양가라든지 이런 거를 어, 참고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을 제가 어, 부동산 지도를 통해서 보시면 일단은 분당을 좀 소개시켜 드리면요. 분당은요 서수정입니다. 그래서 서현, 수내, 정자 이게 순서고요. 수내가 이제 분당의 대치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가시면 여기 학원가, 요 단지 내 상가, 요쪽에 상가에도 이제 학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쪽 상업지구에도 다양한 대치동에서도 있는 그런 학원들이 다 여기에 지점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학군 같은 경우도 여기가 되게 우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시범단지라는 그런 메리트가 있죠. 그리고 서현고등학교, 뭐 서현중 뭐 이렇게 유명한 학교들이 좀 있고요. 근데 일단 학군을 볼 때는 수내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뭔가 분당의 그런 시범단지 뭐 이런 이제 뭐 뭐랄까요, 선두주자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거는 바로 서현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정자 같은 경우는 여기는 약간 뭐랄까 그냥 지, 어 지금은 모르겠어. 지금은 이제 많이 나아졌는데 어 지금도 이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약간 이제 계층이 좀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서현 수내는 거의 균질한 계층들이 다 모여 살아요. 특히 수내 같은 경우는 뭐 소형도 별로 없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다 소형 아파트가 없고 그러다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 그 서현은 조금 있죠. 소형 아파트들이. 어 그러다 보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되게 균질해요. 특히 서현 수내 같은 경우, 특히 그 중에서 수내 같은 경우는. 근데 이 정자 같은 경우는 막 균질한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약간 이제 서현 수내보다는 조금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도 이제 여기 막 네이버 들어오고 그 다음에 두타도 어, 두산도 여기 들어왔죠. 그 다음에 워낙 이제 상권이 발달되고 그 다음에 상업지구 여기 어 뭐랄까요, 그런 기업들도 많이 들어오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제 활발한 거는 더 정자역이다. 그래서 신분당선도 아마 정자역에 쓰죠. 그래서 일단은 정자역을 볼 때는 수인분당선, 신분당선이 있는데 신분당선이 거의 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학군은 어, 좀 좋아져야 되죠. 어떻게 보면 이제 학군, 분당에서 학군이면 순회죠. 근데 어차피 분당에서 아기 키우시더라도 뭐 중학교까지는 어찌어찌 버티는데 거, 결국에는 고등학교 가면 애가 좀 잘한다 하면은 뭐 기숙 학교 가는 뭐 하나고등학교 이렇게 뭐 외고 뭐 용인외고 기숙사 있는 그런 학교 가시는 분들 제외하고는 결국에는 다 어, 대치동으로 주말에 어, 학원을 가게 되죠. 그래서 이 서수정이 있는데 서현수내는 약간 이제 어, 재건축에 좀 이제 박차를 가하는 것 같고, 정자 같은 경우는 리모델링 사업이 많습니다. 이제 니티, 더샵 분당 티엘원을 필두로 요쪽에도 보시면 이제 어, 리모델링 사업하는 곳이 몇 개 있어요. 그리고 어, 또 하나가 이제 요쪽이 이제 분당인데 이제 경부고속도로 필두로 대각선 아래로 오시면 요쪽 동천역 부근, 수지구청역 부근 요쪽에도 이제 간간히 리모델링 사업하는 그런 이제 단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이 더샵 분당 티엘원을 상당히 주시하고 있죠. 뭐 대표적인 게 최근에 좀 유튜브에서 나왔던 어 그런 게 초인마을, 여기가 이제 거의 뭐 이주를 앞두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우리가 좀 뭐랄까 가성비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리모델링 아파트이지 않을까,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는 아파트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 더샵 분당 티엘원 같은 경우는 그냥 어, 네이밍에서 모든 게 다 끝났다. 어, 더샵이 어, 분당에서 공급하는 더샵 브랜드 아파트, 새 아파트, 그리고 주변은 다 주공 아파트 막 이래요. 다 구축이에요. 근데 여기에 완전 역세권 앞에, 그리고 또 초품화죠. 그 다음에 거의 뭐 중품화 역할도 하죠. 왜냐면 길 하나 건너면 되니까. 학구는 보장을 못합니다, 아직은. 근데 아무튼 여기가 이제 새 아파트 딱 바뀌는 순간 완전 이 전체 이 블럭에서, 이 정자라는 이 정자역을 역세권으로 이용하는 이 아파트 블럭에서 그 완전 희소성을 가진 신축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아마 시세 리딩을 하는 랜드마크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물론 여기 뭐 주상복합이 있어요. 뭐 정자 파크뷰 아파트도 있고, 솔직히 이제 파크뷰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순회 느낌이 나죠. 어 약간 이게 위치라든지 뭐 이런 걸 봤을 때, 어 그래서 여기 뭐 주상복합 아파트도 있는데, 어쨌든 이 정자역 동쪽에 있는 요 블럭에서는 아마 이제 더샵 분당 티엘원이 어 선두주자 랜드마크 역할을 할 것이고, 리모델링 사업의 바로미터, 분당 리모델링 사업, 나아가서는 용인 리모델링 사업의 바로미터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홈피로 다시 돌아가서요. 어, 정말 이제 커뮤니티가 전 리모델링 사업에서 이런 커뮤니티도 가능하구나. 어, 요즘 다 뭐 이렇게 나온다고 하지만은 아까 이제 제가 아, 강, 어, 말씀드렸던 여기 초입마을 같은 경우도 뭐 스카이 라운지도 만들고 뭐 그런다고 합니다. 그 여기도 보시면 뭐 다 있어요. 골프 연습장 있고요, 사우나 있고요, 뭐 그 다음에 피트니스 있고, 뭐 지엑스룸 있고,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아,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거는 어, 뭐랄까요? 어, 수영장 뭐 이런 거. 근데 이제 수영장 같은 경우는 강남은 오백 세대 넘, 오백 세대만 돼도 다, 다 수영장에 깔려요. 강남 뭐 반포 이런 핵심지 같은 경우는. 그런데 좀 이제 그 다음 급지로 내려가는 순간 어, 수영장 같은 경우는 한 삼천, 오천 세대 이상 돼야, 어, 깔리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스카이 라운지가 있다는 거, 뭐 게스트하우스 있다는 거, 요런 게 좀 많이 달라졌다. 옛날 리모델링 사업들 현장, 현장들에 비해서 상당히 상품성 측면에서 너무 신경을 쓴, 어, 그런 이제 아파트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그 다음에 단지 배치도도 보시면, 어, 리모델링 아파트의 최대 단점이 무엇이냐면 그동안 리모델링한 사업들의 동간 간격이 상당히 좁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뼈대를 그대로 냅두고 양 옆에서, 어, 붙이고 위로 한 두세 층 올리는 요런 이제 구조로 들어서기 때문에, 어, 동간 간격이 상당히 좁다는 것, 재건축 아파트에 비해서 그런 게 약간 단점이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리모델링 사업 치고는요, 어, 단지 배치라든지 동간 거리 같은 게 어느 정도 좀 보, 보장이 되어 있다. 여기 보시면 물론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데가 어디죠? 저 이름이 정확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대치동에 있는 건데 여기죠, 여기 은마 뒤쪽에 어, 어, 하이스턴. 아, 여기가 거의 뭐, 뭐 물론 여기 시세가 비싸죠. 어, 너무 비싸죠. 그리고 어, 분당보다 훨씬 상급지입니다. 근데 그냥 동간거리만 봤을 때는 여기가 이제 거의 뭐, 뭐 뭐랄까요? 앞집이 거의 인사하는 수준입니다. 실제로 가보시면. 그런데 어, 여기 좋죠. 어, 리모델링 여기 약간 성공 사례죠. 그리고 특이하게 리모델링 사업하는 아파트들 보면 대부분 다 더샵, 포스코, 주로 이제 포스코 건설이 하는데 여기 또 래미안이 했다. 아, 요런 것 좀 우리가 한번 그냥, 어, 재미삼아 한번 봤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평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리모델링 사업의 거의 핵심은 평면도라고 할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앞뒤로 붙이다 보니까 약간 동글, 동굴형 느낌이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어, 타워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앞뒤로도 이제 뭐 이게 앞통풍이 되죠. 어쨌든 주방 맞통풍은 안 돼도 여기 문 열고 여기 거실 문 열면은 복도를 통해서 맞통풍은 됩니다. 그래서 환기 같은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뭐 칠사 얘네도 뭐 맞통풍 되죠. 그래서 요런 거 환기 측면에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칠사 에이 투 뭐 이렇게 나오죠. 에이 투 다시 원 이렇게 팔십사 에이 원, 여긴 또 에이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까 그 어디죠? 여기 모집 공고에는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 잘 보시고 청약하셔야 될 것 같아요. 팔십사 뭐 팔십사 점 삼이랑 여기랑 이제 막 여기는 팔십사 점 구공이죠. 그러면 팔십사 점 구공 여기 팔십사 점 구공은 또 없네요. 또 이게 잠시만요. 팔십사 점 구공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공 팔십사 에이 원인데 약간 이제 여기랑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팔십사 점 구오로 나와 있죠. 여기는 또 구오는 있을까요? 구오가 없으면 저걸 것 같은데 여기 삼이, 구공, 구오가 따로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칠공 뭐 이렇게 구오가 여기 있죠. 그러면 팔십사 점 구가 있어야 되죠. 모집 공고에 팔십사 점 구? 어, 왜 없지? 어, 한번 이거 어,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청약할 때. 아니면 제가 이제 어, 평일에 한번 전화를 해갖고 좀 남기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헷갈리게 나왔네요. 지금 칠사 다시 보겠습니다. 뭐 맞통풍 되고요. 현관이 이렇게 했는데 양옆으로 붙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뭐 욕실, 파우더룸 다 있고요. 마찬가지로 칠사 에이 투도 마찬가지고 팔십사 에이 원 맞통풍 판상형 쓰리베이 너무 잘 나왔죠. 여기는 맞통풍 아니고 길게 뻗는데 요쪽 라인인 것 같아요. 삼백이 동 요쪽 라인. 근데 뭐 view는 단지 view 나오고 요쪽 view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침실 삼에 여기 view, 어 여기 view 좋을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요쪽 삼백이 동의 일 호 라인 요쪽 view거든요. 어 view 좋을 것 같아요. 여기 view. 잠시만요. 다시 분당, 분당으로 가겠습니다. 아, 분당. 아, 무서운 마우스를 써야 되는데 저는 또 이게 편하긴 하더라고요. 잠시만 죄송합니다. 어, 여기 view 괜찮을 것 같네요. 삼백이 도 여기 view. 오히려 요런 거 침실 삼 view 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 너무 좋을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완전 뻥 view. 그 다음에 팔십사 에이 원 투. 아, 요거 되게 새롭네요. 어, 요거 어, 느낌은 괜찮아. 근데 환금성은 조금 케바케다. 제가 보기에는 너무 넓어서 아, 여기는 쫙 너무 가로로만 뻗어나갔고 여기 요쪽 라인인데 view는 괜찮을 것 같아. 제가 보기에 요쪽 라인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근데 조금 호불호 갈린다. 그래도 경쟁률 높다. 왜냐면 한 세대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당첨되고 보는 게 장땡이죠. 맞통풍 판상형 에이 투 맞통풍 판상형. 여기 맞통풍 아니고 그냥 판상형 포베이 맞통풍 안되죠. 근데 포베이 장점, 장점 여기 마찬가지로 맞통풍 안되고 그냥 포베이 포베이 너무 좋죠. 예. 뭐 쓰리베이 맞통풍 판상형 가장 일반적인 거. 그리고 여기 특히 이제 삼백팔 동 같은 경우는 요쪽 라인인데 삼백팔 동은 일, 이, 삼, 사, 오 다 어, 영구, 영구 조망 신기 초등학교 앞에. 그러니까 어느 정도 view가 확보됐다. 여기가. 왜냐면 요 정도 중학교까지 쫙 있기 때문에 뭐 여기가 뭐 재건축되고 리모델링 된다 하더라도 어, 너무 좋죠. 앞에 쫙 뻗지기 어, 한 몇, 한 몇 미터죠? 실제로 한, 한 이백 미터 이상, 삼백 미터 이상 뻥view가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개방감은 상당히 좋을 것 같다. 근데 약간 이제 좀 시끄러울 수는 있다. 근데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죠. view만 나오면 되니까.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런 것 좀 빼고 요런 것도 좀 매니아층이 또 있어요. 또 제가 보기에는 요런 거, 요런 거 원하시는 분도 좀 있어. 근데 막상 아, 여기, 여기 딱 살아보면 너무 좁, 이렇게 막 가로로 있어갖고 약간 공중에 떠있는 느낌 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는데 좋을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일단 개방감 측면에서는. 근데 아무튼 뭐랄까 약간 이제 리모델링 사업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평면도 측면에서 재건축 사업보다는 획기적인 평면도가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여기는 좀 선방을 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상품성 측면에서 상당히 노력을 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어 좀 리모델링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재건축 같은 느낌이 되는 어 그런 이젠 어 상품성을 지니고 있다. 전 이렇게 파악이 되고요. 모집 공고 한번 보겠습니다. 모집 공고 보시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데가 성남 일 년 이상. 그래서 해당 지역에서 다 끝납니다. 기타 지역 절대 안 와요. 뭐, 뭐 여기가 반포냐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어, 그 시장하고 여기 시장은 완전 다른 겁니다. 거기는 그냥 가점 높으신 분들이 어, 청약하는 그런 시장이고요. 여기는 추첨제 물량도 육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가점 낮고 그냥 현금 있고 나 분당 그냥 평생 살았어 그러신 분들 신축에 대한 욕망이 있어 그러시는 분들이 그냥 계약금 십 퍼센트 내고 어, 이어가다가 이 년 뒤에 잔금 대출 받아서 어, 입주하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 두 개가 완전 다른 시장이다. 거기 오백 세대, 여기 백 세대밖에 안 돼요. 전국에 어, 분당에서 성남에서 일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 중에 백 명이 이 정도 돈이 없을까? 저는 한 몇천 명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신축에 대한 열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어, 청약을 무조건 어, 하실 것 같다. 두 자리 이상 경쟁률이 나오고 해당 지역에서 다 어, 마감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이제 시세는 한번 봐야죠. 팔사가 이십, 뭐 육억, 칠억입니다. 그러면 비교군이 신축이 없어요. 주변에 뭐 비교할 게 없어. 그나마 뭐 신축이 여기 위에 가시면 뭐 파크뷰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신축 여기 어디죠? 분당구청에 있는 주상복합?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는데 뭐 이건 주상복합이고 이런 거 비교 뭐 매물도 없네. 여기 매물도 없습니다. 아, 매물도 뭐 여기가 지금 뭐 유월 달에 뭐 이십 뭐 이렇게 나왔는데 전체 면적을 볼까요? 어, 여기 삼십팔 평이 지금 이십사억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팔 평이 주상복합이. 근데 여기는 뭐, 어, 그 정도. 그 여기보다는 삼억이 비싼 거죠. 근데 주상복합이고 약간 이제 뭐랄까, 어, 약간 그 주거 타운은 아니죠. 근데 상당히 여긴 좋긴 좋아요. 실제로 가보시면 여기 앞에 잔디밭 바로 앞에 있고 완전 상권 슬세권에다가 바로 뒤에 구청 있고 여기 또 탄천도 있고, 어, 실제로 가보시면 수내 서현에 딱 중, 중간이라서 어, 약간 뭐랄까요, 좀 위치는 좀 좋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어쨌든 뭐 약간 이제 이십사억이다. 삼십팔 평이. 여기 한번 비교해 볼게요. 여기 파크뷰, 여기 연식 이십사 년 거의 뭐 이십칠 년에 입주 이십삼 년 차 되는 여기가 이십칠억이에요. 이십칠억. 물론 이제 상품성 측면에서 파크뷰가 절대 뒤지지 않습니다. 지금도 천팔백이십구 세대가 지금 여기에 있고요.
여기가 거의 뭐 분당을 상징하는 그런 아파트였죠. 파크뷰 아파트가. 근데 아무튼 제가 보기에 여기랑 이제 직접 비교를 하는 것도 좋은데, 어 뭐랄까 여기가 이제 이십칠억에 나왔으니까 아마 이거 보고 그냥 이십칠억에 때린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연식이 한 이십오 년 차이 나고 그 다음에 상품성, 입지 뭐 이런 거를 좀 종합적으로 고려해 보면 그냥 어 안전마진은 지금 현재는 없다. 하지만 이십칠 년에 과연 삼십억을 안 넘을까? 제가 보기엔 이십칠 년 시월에 삼십억 원 간다고 보기 때문에 계약금 십 퍼센트 놓고 갭 투자한다고 생각하시고 이십칠 년에 내가 한 삼억 정도 시세 차익을 얻겠다. 그것도 아니다. 나는 그냥 분당에서 신축, 제일 신축 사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아마 청약을 할 것이다. 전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어, 더샵 분당, 어, 티엘원 모집 공고 및 입지 분석 영상 찍어봤는데요. 어, 제 유튜브 가시면 반포 래미안 트리니원 입지 분석 모집 공고 분석 영상 있고요. 요거 이제 그 오늘 이제 요거 분당 티엘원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어, 추가적으로 이제 반포 래미안 트리니원 이제 당첨, 어, 가점별 당첨 전략 뭐 이런 거 영상 하나 찍어서 제가 평면도 좀 소개시켜 드리면서 가점 몇 점이면 어디 써야 될지 뭐 이런 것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더샵 분당 티엘원, 어, 영상 찍어봤는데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